지난 3월 5일 화요일부터 시작한 정기심방이 이제 거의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4주 동안 79가정 심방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33가정 심방을 하면 올해 정기심방이 끝이 납니다. 정기심방을 할 때 각 가정에 전하게 되는 말씀을 카드로 만들어서 드립니다. 말씀 카드에는 올해 하나님께서 주신 본문 말씀과 또 짧은 편지, 그리고 교회 사진이나 다른 어울릴 만한 사진을 함께 디자인해서 드리고, 또 말씀 카드 안에는 2016년 4년 전 가을부터 올해까지 매년 정기심방 때 가정에 전해드렸던 말씀을 함께 넣어두어서 지난 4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에 어떻게 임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행적을 우리의 삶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정기심방을 저 스스로는 다르게 부릅니다. 정기심방이라는 말은 교회 행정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이 1년 1회의 중요한 심방을 말씀심방이라고 저는 스스로 부릅니다. 성도님들이 정말 이 심방을 마음을 다해서 준비하시기 때문에 더 이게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일을 준비하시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시기도 하시고, 심방에 어떤 말씀이 우리 집에 올까, 그것을 굉장히 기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소홀히 준비했을 때는 저 스스로 굉장한 죄책을 느끼기 때문에 가볍게 준비할 수가 없기도 합니다. 또 가장 큰 심방을 준비하시는 성도님들의 수고라고 한다면 대청소를 아마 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봄을 맞아 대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 심방을 맞아 대청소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심방 받는 걸 아내들은 싫어하고 남편들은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히 교회를 안 다니는 남편도 목사를 좋아하지 않아도 심방 오는 건 좋아한다, <laughs> 그때 청소를 한번 한다고 그런 그기도 하던데 정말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가보면 어쨌든 깨끗하게 이렇게 항상 그렇게 하시니까 여성분들의 수고가 정말 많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는 것도 바쁜데 또 심방 온다고 청소해야 되고 온 집을 다 뒤집어야 되고, 또 짓궂은 목사는 한 번씩 엉뚱한 방을 열어보기 때문에 방을 다 청소를 하든지 아니면 청소 안 된 방은 잠궈두거나 관계자의 접근 금지 이렇게 해놔야 되니까 보통 힘든 게 아니죠. 어느 집의 아이들은 엄마가 갑자기 청소를 하면 목사님 심방 와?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심방 문화라는 게 생겨서 이제 들어가도 되는 방은 반쯤 열어놓고 살짝 10cm, <laughs> 들어가면 안 되는 방은 잠궈두고 그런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청소 반장도 아니고 여기가 뭐 군대도 아니고 사단장 떴다 이것도 아니고 심방이 이래서는 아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심방은 말씀 심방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가시는 것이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심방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이건 심방을 받는 가정의 일보다는 사실은 심방을 통해 말씀을 가져가는 입장에서 더 철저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말씀 심방을 갈 때는 목회자가 순장님, 부순장님과 함께 댁을 찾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심방을 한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거죠. 심방이란 말을 한문으로 보면은 뭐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찾을 심, 찾을 방입니다. 찾아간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 심방을 다르게 씁니다. 마음심, 찾을 방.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의 마음을 찾아가고 삶을 찾아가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방을 갈 때 말씀은 보통 목회자가 정해서 갑니다. 때로 어떤 목사님은 심방 가서 말씀을 성도님 보고 정해놓으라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한 성령 충만이 아니고서 어렵다, 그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나 올해부터 조금 바꾼 게 하나 있습니다. 찬송은 댁에서 정하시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찬송까지 다 정해서 가니까 정하는 게 어렵기도 할 뿐더러, 그거보다는 찬송마저 목회자가 정해가는 것보다는 신앙의 고백이 되는 찬송은 가정에서 정해놓으시면 오히려 그 가정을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겠다, 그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은 가정에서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올해부터 했습니다. 찬송 몇 장 좋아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다들 100명이면 100명 똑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 좋아하죠. <laughs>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다 부를 수도 없는 거, 그 시간에. 그러니까 오늘 지금 요즘 나의 우리의 신앙 고백인 찬송 한 장을 딱 정해 놓으시면 그 찬송을 함께 부르면 좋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 인생을 찾아오십니다. 말씀은 우리 인생을 늘 찾아오시고 굉장히 정확하게 찾아오십니다. 빈틈없이 찾아오시는 거죠. 그래서 은혜로운 사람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빈틈없이 정확하게 내 삶을 찾아오는 걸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은혜로운 사람. 내가 어떨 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통해 내게 말씀하시고, 내가 이랬는데 어느 날 문득 이런 말씀을 통해 내게 말씀하시고, 어느 날 성경을 보는데 성경에서 이 말씀이 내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나 적절하게 순간순간 말씀하신다. 이걸 느끼는 것이 우리 삶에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과 성도가 소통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이 통하면 기쁘잖아요. 얘기를 하는데 말이 안 통하면 그것처럼 힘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말이 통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언젠지 말씀을 통해 느끼고 발견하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정확하게 찾아오는 그 순간을 잘 느끼고, 말씀이 오늘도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걸 느끼는 삶이 매일마다 삶에 일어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심방을 다녀보면 한 가정 한 가정 얼마나 살아온 인생이 거칠고 고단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힘든 거죠. 물이 없어 마르고 메마른 땅을 쉼도 없이 달려가고 있다는 걸 느끼는 겁니다. 시편 63편 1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물을 찾되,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말씀과 다른 성도님이 없다는 겁니다. 다 똑같이 정말 간절하게 주를 찾는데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주를 갈망하듯이 내 육체가 주님을 갈망한다. 이렇게 고백을 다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하게 말씀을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말씀 한 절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사람이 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 삶에 정확하게 임하시기를 너무나 간절하게 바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무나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지금 내게 내 삶을 살리고 내 삶을 일으킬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말씀 한 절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 말씀 한 절 때문에 눈물이 터지고 삶에 막혀 있었던 게 뻥 뚫리게 되죠. 굳이 여러 말 할 것도 없습니다. 사는 게 고난이라서, 사는 게 상처받는 일이라서, 나이가 들어가는 게 늙고 병들고 몸이 상하는 것 외에도 마음에 수도 없이 생채기를 만나고 당하는 게 삶인데, 내 마음을, 내 인생을 위로하는 하나님의 말씀 한 절을 만나면 그건 사람의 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를 끼치는 겁니다. 대개는 내가 이렇게 살 줄 몰랐는데, 내가 여기서 이럴 줄 몰랐는데, 내가 내 삶이 여기서 발목 잡힐 줄 몰랐는데, 내가 왜 이렇게 요즘 어려움을 겪나, 내가 그때 그렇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내가 이랬을 텐데. 대부분 이겁니다. 대부분 비슷한 그건데 조금씩 내용만 다르지. 내가 오늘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걸 모르는 거죠. 이게 너무나 답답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네가 왜 여기에 있는지, 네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뭐가 사람을 살게 하겠습니까? 밥입니까?
어떤 결혼회사 광고를 보니까 설교 준비할 때 이제 유튜브로 찬양을 들으면서 설교 준비를 하면 찬양 한 곡 끝나고 다음 곡 나오기 전에 광고가 나오는데, 어제는 또 이 광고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무슨 광고였냐면 이런 멘트였습니다. 사람을 살아가게 하는 힘은 밥보다 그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이다. 결혼해 주오. 이런 광고였습니다. 사람을 살아가게 한 힘이 밥보다 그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마 김병창 성도님께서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가정적이신지 모릅니다. 가족과 함께 늘 이 김병창 성도님 페이스북에 가보면 아주 그걸 느낄 수 있죠. 밥보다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이 그게 살아가는 이유가 살아갈 힘이 되는 겁니다. 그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이 그런데 때로 미워질 때가 있는 거죠. 내가 도대체 이 밥을 이 인간과 왜 먹어야 되는지를 모를 때, 내가 죽든지 저 인간이 죽든지 해야지 내가 살지 싶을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그럴 걸 왜 결혼했어? 그럴 줄 몰랐어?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럴 줄 몰랐지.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저 인간이랑 결혼했겠어? 그럼 언니는 그럴 줄 몰라서 형부랑 결혼했어? 이렇게 말하면 하긴 나도 몰랐지. 대부분 모르고 일 벌이고 모르고 일 저지르고 모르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잘했다 싶은 일이 잘 못한 일로 느껴지기도 하고, 때로는 망쳤다 싶은 일이 그때 그걸 하기 정말 잘했네 싶을 때도 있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지금 내가 잘 서 있는지, 지금 내가 정말 괜찮은지, 내 시간과 내 순간에 내가 이 삶의 순간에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에 대한 고민과 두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거죠. 오늘 본문은 어디로 가는지, 내가 지금 무엇을 구하는지 이걸 알지 못하고 주님께 주님이 마시는 잔을 저도 마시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두 제자와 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 오늘 말씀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어느 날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절을 하며 무엇을 구했습니다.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뭘 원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대답을 했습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한 겁니다. 이게 뭘까요? 청탁입니다. 청탁. 치맛바람이죠.
좀 잘 봐달라 하는 거죠. 그러니 어머니가 글쎄 제자 둘을 데리고 왔다? 딱 생각해 봐도 예수님 제자 12이 있는데 그 중에 둘 데리고 왔는데 부탁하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엄마가 얘들아 따라와 따라와 둘이 데리고 와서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이거든요. 둘 데리고 와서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면 거기에서 이놈은 오른쪽에 이놈은 왼쪽에 좀 앉으라고 좀 딱 자리 좀 잡아주십시오. 그러는 겁니다. 청탁이죠. 이리 청탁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24절 말씀에 보면 열 제자가 이걸 봤습니다. 열 제자가 이 내용에 대한 것을 보고 듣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그 두 형제에 대해서 분하게 여겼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 뭐야? 누구는 엄마가 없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니랑 같이 와서 우리 좀 잘 봐달라고 얘기하니까 엄청 분노한 거죠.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런 부탁을 예수님께 하다니. 그것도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주님에게 찾아와서 주님 당신의 나라에서 저는 오른쪽, 누구는 왼쪽 좀 해주십시오. 주님은 이제 며칠 후면 겟세마네 동산으로 나아가시게 될 텐데 그곳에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예수님은 피하려고 하는데 자기들이 이 잔을 마시겠다고 지금 달려드는 두 사람인 겁니다. 주님 앞에서 지금 무엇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줄도 모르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의 어머니 살로메는 그 나라가 오면 그 나라에서 내 두 아들을 오른쪽 왼쪽에 앉혀주십시오. 이 부탁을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물으셨습니다. 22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걸 알지 못한다. 너희가 지금 뭘 구하는지 알고 있느냐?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다고? 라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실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 마시려는 잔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었습니다. 그 진노의 잔을 제자들이 마실 수는 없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주님이 마시는 그 진노의 잔은 마시지 못하지만 그들이 뭘 구하는지도 모르고 주님, 우리도 주님 뒤따라가며 그 잔 마실 테니까 우리를 왼쪽 오른쪽에 앉혀주십시오 라고 말했던 그 잔을 결국 마시게 되고 그 잔을 결국 치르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을 향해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게 아니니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그 제자들을 향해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게 될 거다. 하지만 내가 먹는 이 잔은 너희가 먹을 수 없지만 주님이 너희에게 주신 아버지가 주신 그 잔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 잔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구하고 있는 제자들, 그 제자들을 향해 진노하고 책망하고 욕심 부린다고 욕망이라고 교만하다고 권세를 탐한다고 야단치고 질책하시는 주님이 아니라, 주님은 그 제자들이 앞으로 걸어가야 될 고난의 길에서 나를 위해, 주의 나라를 위해 어떤 고난의 잔을 마실지를 훤히 아시는 주님이 그 제자들을 사실은 축복하시는 장면이 이 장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의 이 고난의 잔을 결국 마시게 되죠. 그들은 예수님께 어머니와 함께 찾아와서 자리를 청탁할 때까지만 해도 미처 그 잔이 어떤 잔인지 몰랐겠지만 결국 야고보와 요한은 고난의 잔을 마십니다. 사도행전 12장 2절에 보면 야고보는 헤롯 아그리파 1세 때 초대교회를 대신해서 초대교회의 최고의 지도자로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은 비록 순교를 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로마 황제 도미티안 때 밧모섬에 유배 가서 그곳에 갇혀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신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초대교회에 전달하는 일을 하고, 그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사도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은 그들이 지금 주님 앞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몰랐고 그들이 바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그 헌신의 길을 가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뭘 원하는지 잘 모릅니다. 우리가 때로 주님께 달라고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해로울 수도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달라고 구하지 않았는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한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사실 정확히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면 우리 인생의 길이 밝아지고 길이 보이고 그 길에서 확신을 얻고 믿음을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야고보와 요한에게 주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제자들을 처음 세울 때 마가복음 3장 17절 말씀에 보면 12제자를 세우실 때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주셨습니다. 원래 그의 이름은 시몬이었는데 그에게 베드로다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보아너게라는 이름의 뜻은 우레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레의 아들, 다른 말로 하면 번개맨이죠. 번개맨. 번개맨이 뭔지 아시죠? 성격 급하고 다혈질이고 오르륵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유, 내가 보면 저 성질 때문에 라고 말하는 그 성질, 소위 말하는 한 성격하는 성질, 그게 요한이 그랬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요한이 번개 번쩍번쩍하는 사람이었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 이 요한과 야고보의 성격이 결국 이 가벼운 성격이 아니었다는 걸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물론 어머니 앞세우고 왔지만, 우리가 그 주님 나라 가면 오른자리 왼자리 우리한테 주십시오. 이건 그 자리 주시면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충성을 해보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저희가 한번 해볼 테니까 맡겨달라는 겁니다.
사실은 그 자리를 뭐 다른 제자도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10명도 원했죠. 그러니까 2명 가서 그러니까 보고 열받은 겁니다. 뭐지? 내가 갔었어야 되는 건데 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들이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됐을 때 그들의 모습을 보면 조금 더 느낄 수 없는 부분들이 보아너게라고 하는 우레의 아들 번개맨 그 이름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을 보면 신약성경은 그가 사랑의 사도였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원래 누가복음 9장 54절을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사마리아의 한 마을을 지나가게 되셨는데 그 마을에서 잠시 쉬고 가려고 하니까 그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마을에서 쉬는 걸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는 유대인이라 우리 마을에서 쉴 수 없다는 거였죠. 그때 요한이 뭐라고 말했냐면, 요한과 야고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서 이 마을을 멸망시켜버릴까요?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요한과 야고보였습니다. 성격 대단하죠. 그러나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머니와 함께 우리를 오른편 왼편 앉혀주십시오 할 때까지. 그러나 그들이 가는 길이, 그들이 마실 잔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들 가운데 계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들의 길을 이끌고 안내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제자의 길이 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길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을지 이렇게 가고 있을지 몰랐다. 지금 힘들어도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이 너무 기쁘다. 내가 여기 이렇게 있다니 너무 감사하다. 그 선하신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늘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정답입니다. 오늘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진리인 겁니다. 그걸 믿을 수 있는 말씀이 내게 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음 우리 인생의 길을 시작했을 때 충분히 알지 못했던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 돌이켜보니까 20대 때 청년으로 살아갈 때 결혼을 하고 아내가 생기고 아이들이 생길 때, 또 첫째 아이가 생기고 둘째, 셋째까지 생길 때 오늘같이 이렇게 살 거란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얼마나 놀라운 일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지 모릅니다. 지난 3월 17일 교회에 등록하신 정연임 집사님 가정을 지난 주일 저녁에 새가족 심방을 했습니다. 등록은 정연임 집사님만 하셨지만 그날 식사할 때 남편 되시는 김성찬 집사님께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심방을 했고, 교회에서 나온 말씀 액자, 그건 원래 교회를 오시는 분에게만 드리는 거라 드릴 때 이걸 받으시면 교회를 오셔야 되는데 교회 올 자신 없으시면 아내분이 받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했더니 덥석 받으셨거든요.
근데 새가족 심방을 이제 간 거죠. 근데 올해부터 정기 심방을 이제 또 찬송가는 가정에서 고르라 이렇게 됐기 때문에 새가족 심방 겸 정기 심방이라 그 찬송을 고르셨느냐, 어떤 찬송을 부르면 좋겠느냐 했더니 고르지 못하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골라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래도 저도 이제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책을 탁 넘겼는데, 이게 성경 찬송가가 나오기를 323장에 나온 겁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새가족인, 새가족, 그래도 새가족이신데, 신앙생활 하셨지만 새가족이신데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은 좀 아니다 싶어서 다른 걸 찾으려고 조금 뒤적이다 보니까, 그래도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나왔는데 2절 3절에 무슨 내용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냥 하자. 그래서 했습니다. 찬송가를 불렀죠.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이제 그 뒤에 가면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이게 새가족과 함께 하기엔 너무 좀 이렇게 센 거죠, 이 느낌이. 이제 새가족인데 교회 오셔서 이제 교회에 오신 게 살라고 온 건데, 교회를 통해 살려고 왔는데 죽음인들 막으리까 뭐 이러고 있으니까 안 맞잖아요, 이게. 근데 그 뒤로 가면 이제 2절 3절을 기대했죠. 근데 뒤는 더 했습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여기까지 괜찮은데 요 뒤가 아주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교회 와서 사랑받고 사랑받으려고 왔는데 멸시천대 십자가는 다 지고 가십시오 이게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그렇게 찬송이 끝나는 거였는데, 이번 주에 새벽 예배 말씀이 이제 오늘 마태복음 20장이 이번 주간 화요일인가 새벽 예배 말씀이었거든요. 말씀을 보다 보니까 정말 우리가 모르고 가는 길인데, 새가족이라고 교회 처음 왔다고 아골골짝 빈들 멸시천대 십자가 지면서 주님 교회 위에 충성봉사 헌신하면서 주의 나라 위에 사실지 그건 뭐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모르고 가는 그 길인데 이 323장 찬양이 끝이 이렇게 끝나는입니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섬긴다. 이 말이 굉장히 마음에 깊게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심방을 오시면 우리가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말씀 마태복음 20장 25절 이하에서 너희는 권세를 부린 자들같이 하지 말고, 26절에는 너희 중에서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27절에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고, 28절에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고 도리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얼마나 우리의 삶에 대해서 알고 주님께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야고보와 요한과 같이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하고 주님께 요구하고 바라고 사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제자들을 주님은 다 받아주십니다. 친히 말씀이 육신이 되셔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들 가운데 말씀이 있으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걸 받으시고 그들의 내일을 인도해 가시는 거죠. 인생이 달라지고 그들이 앞으로 마시게 될 잔이 어떤 잔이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들이 그 잔을 잘 마시게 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도 우리가 마셔야 될 잔들이 있습니다. 불편해하거나 어려워하거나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시면 그 잔이 어떤 잔이든 충분히 마시고도 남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마다 내 삶을 심방 오시길 원합니다 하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마다 주의 말씀이 내 삶을 아침이든 밤이든 한낮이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오셔서 그래 바로 이거지 라고 할 수 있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매일 만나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